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눈이 어두운 이삭이 야곱과 리브가에게 의해서 속임을 당하여 에서 대신 야곱을 축복하게 되는 사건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리브가가 집 안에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음식을 만든 리브가는 야곱을 에서처럼 꾸밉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큰 아들 에서의 옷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여 야곱에게 입힙니다. 여기서 본문은 일부러 에서를 그의 큰 아들, 야곱을 그녀의 작은 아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본문이 간접적으로 리브가의 행동을 비난하는 것으로 지금 자신이 빼앗아 그녀의 아들 야곱에게 주려고 하는 축복의 원래 수혜자도 리브가의 아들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너무나 매정하게 자신의 큰 아들의 것을 뺏아 작은 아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염소 새끼의 가죽으로 그의 손과 목의 매끈매끈한 부분을 덮었습니다. 이삭이 눈이 잘 안 보이므로 육안으로는 에서와 야곱을 구분할 수 없고 만져봐야 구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리브가는 야곱의 걱정에 대해 이미 이러한 대비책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삼 절에서 그녀는 야곱에게 자신의 말을 따르라고 강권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리브가는 남편 눈이 안 보인다는 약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자신이 뜻하는 것을 이루려고 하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형 에서의 배고픔을 이용하여 장자권을 얻어냈던 야곱의 모습과 유사합니다. 이렇게 리브가는 에서로 변장시킨 야곱의 손에 자신이 만든 별미와 떡을 쥐어주며 이삭에게 보냈습니다. 여기서 별미와 떡도 야곱이 에서에게 준 떡과 팥죽이라는 표현과 유사합니다. 여기서 왜 리브가가 장남인 에서 대신 야곱이 축복을 받게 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행동을 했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야곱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야곱이 반드시 축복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십오 장에서 아들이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라는 신탁을 주셨기 때문에 그 신탁을 이루기 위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목적이 무엇이든지 간에 리브가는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으며 아들 야곱을 잘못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리브가의 행동은 남편 이삭의 행동과 상응하는데 이삭도 에서를 향한 편애 때문에 리브가나 야곱이 받을 충격이나 배신감 혹은 가족 내 불화의 심화는 생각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탐욕과 감정만을 따라 에서에게 몰래 축복을 주려고 하였습니다. 자, 십팔 절부터 주어가 이제 야곱으로 바뀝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어머니 리브가의 적극적인 행동과 비교할 때 비교적 소극적이었던 야곱은 이삭을 대면하는 순간 매우 적극적으로 아버지를 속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야곱이 어머니 극성에 마지못해 아버지를 속인 것이 아니라 그 또한 아버지에게 축복을 받기를 매우 열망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야곱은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아버지를 부릅니다. 이에 이삭은 네가 누구냐고 묻습니다. 이삭은 이 부분에서 세 번이나 에서인지를 확인합니다. 이것은 이십칠 장 일 절에서 바로 에서를 알아본 것과 대조를 이루는 것으로 아마 이삭은 들어온 아들이 에서인지 확신이 서지 않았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런 의심을 벗기 위해 야곱은 자신이 에서라고 속이며 아버지의 명대로 사냥한 고기를 잡아왔으니 드시고 축복해 달라고 말합니다. 사냥한 고기와 축복에 대한 이야기는 공식적으로 이삭과 에서만이 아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야곱은 이런 말들을 통해 자신이 에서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삭의 의심은 좀처럼 풀리지 않았는지 또다시 어떻게 이렇게 빨리 사냥을 하였느냐고 묻습니다. 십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였음이니라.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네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에 야곱은 여호와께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대답합니다. 여기서 야곱은 자신의 거짓말을 위해 여호와 이름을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헛되이 사용한 것은 이십칠 장 칠 절에서 리브가가 야곱을 자극하기 위해 사용한 것과 동일하며 이 부분에서 리브가와 야곱은 많이 닮았습니다. 이렇게 야곱은 여호와 이름까지 팔면서 변명을 하였지만 말을 할수록 이삭의 의심은 더해갔습니다.
이삭은 야곱의 말을 들을수록 에서의 목소리가 아니라 야곱의 목소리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변명이 오히려 의심을 키우는 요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급기야 이삭은 가까이 오라고 말합니다. 만져보고 에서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십일 절에서 이삭은 자신의 의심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야곱은 아버지의 요구대로 가까이 다가갔고 이삭은 야곱을 만졌습니다. 이전에 야곱이 우려했던 것처럼 이삭은 야곱을 만졌습니다. 여기서 이삭은 목소리는 야곱인데 손은 에서의 손이라고 말하면서 그가 의심을 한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자기 앞에 있는 아들이 에서가 아니라 야곱임을 분별하지 못하고 야곱을 축복하였다고 설명해 줍니다. 특별히 창세기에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죽기 전에 해주는 축복의 내용은 크게 재물에 대한 것과 권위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은 재산권과 지도력을 아들에게 물려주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아브람의 경우나 야곱의 경우에서도 보듯이 한 아들에게만 모든 축복을 다 주지는 않고 일정 부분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브람도 대부분은 이삭에게 주었지만 나머지 서자들에게도 어느 정도 나누어 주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지도력은 유다에게, 재물은 요셉에게 장자의 권한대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삭은 이 모든 축복을 오직 에서에게만 주려고 하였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삭은 마지막 다시 한번 에서인지 묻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나이다. 이삭은 마지막으로 야곱에게 에서인지를 물었고 야곱은 십구 절과는 다르게 아주 간단하게 그렇다라고 대답합니다. 이 단락은 십팔 절에 네가 누구냐는 질문으로 시작하여 이십사 절에 네가 에서냐라는 질문으로 끝납니다. 이삭이 의심하였지만 결국 야곱을 에서라고 믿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런 긴 검증의 과정을 자세히 설명하는 이유는 이 과정 속에 야곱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심지어 여호와 이름을 팔기까지 하였습니다. 속임수의 시작은 어머니 리브가의 강권 때문이었지만 아버지를 완전히 속이고 축복을 가로챈 것은 철저히 야곱의 의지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이삭은 야곱을 에서라고 믿게 되었고 사냥한 고기를 먹고 마음껏 축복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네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 주신 밭의 향취로다.
야곱이 가져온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마신 이삭은 야곱에게 가까이 와서 입을 맞추라고 하였고, 야곱이 입을 맞추는 사이에 또다시 채취를 통해 마지막으로 에서인지 야곱인지 확인하려고 하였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삭이 완전히 의심을 떨쳐버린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확인도 리브가의 예상 범주에 있었던 것으로 이것을 예상하고 리브가는 에서의 채취가 묻어있는 에서의 옷을 야곱에게 입혔던 것입니다. 채취를 통해 다시 한번 에서임을 확인한 이삭은 비로소 야곱에게 축복을 해줍니다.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축복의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산업에 대한 축복입니다. 이삭은 야곱에게 들의 축복과 농사의 축복 모두를 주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들로 상징되는 유목생활과 농사는 서로 다른 영역인데 이 모두를 이삭은 에서에게 주고자 하였습니다. 둘째, 권위에 대한 축복으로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라는 표현은 리브가의 뱃속에 있을 때 야곱이 받았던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고 라는 신탁을 생각나게 합니다. 그리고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된다는 것은 집안의 모든 권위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받기를 원한다 라는 표현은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의 내용과 비슷하지만 여기서는 에서의 편이 되는 자는 축복을 받고 에서의 반대편이 되는 자는 저주를 받으라 라는 기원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삭의 축복은 하나님의 언약, 즉 복과 땅과 자손에 대한 언약과는 다르게 여기서 이삭은 철저히 에서에 대한 편애적인 축복을 한 것입니다. 즉 유목과 농경에 대한 모든 영역과 권속들까지 모두 에서 한 사람에게 몰아주는 축복이었고 작은 아들 야곱에 대한 배려는 전혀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이삭은 야곱을 철저히 무시한 것입니다. 이것은 리브가가 에서를 철저히 무시하고 행동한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야곱과 리브가는 성공적으로 이삭을 속이고 축복을 쟁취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창세기 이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속임수의 대가는 큽니다. 야곱은 속임수로 이삭에게 축복을 받았지만 그것에 대한 대가는 정말 컸습니다. 형과 원수가 되었고 집을 떠나야 했습니다. 많은 것을 얻은 줄 알았지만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것을 잃고 많이 돌아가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본문에서 야곱은 형 에서의 옷을 입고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속임수를 위해 염소를 동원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훗날 야곱의 아들들은 요셉을 팔고 죽은 것으로 아버지를 속일 때 옷으로 아버지를 속이고 그 속임수를 위해 염소를 동원합니다. 속임수로 이용했던 염소가 또다시 자신이 속임수로 당하는 도구로 사용됩니다. 내가 한 대로 돌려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뿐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님의 말씀처럼 대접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대접해야 됩니다. 둘째, 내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삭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사냥을 마치고 왔느냐는 물음에 야곱은 태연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아버지를 속입니다. 혹시 나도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형제들을 속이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만들고 있진 않습니까? 속기 중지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하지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인생을 위해서 함부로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셋째, 인간의 실수와 잘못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이뤄내십니다. 이삭과 에서의 도모나 리브가와 야곱의 속임수에도 불구하고 택하신 자에게 복을 주시고 그로 언약의 상속자가 되게 하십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한 내용은 야곱이 아버지 아브라함과 자신의 뒤를 잇는 약속의 상속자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면서 동시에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 백성이 된 우리가 누릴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에 대한 약속입니다. 나는 나를 향한 그리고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의지하고 있습니까? 사람은 복을 빌어줄 뿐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마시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